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상호 관세 발표일로 예고한 4월 2일은 미국 해방일이 될 것이라며 관세 전쟁의 고삐를 늦출 뜻이 없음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전 녹화를 거쳐 현지 시간 19일 방송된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시진핑 국가주석과 6월에 정상회담을 할 것이냐는 질문에 "나는 정상회담을 꺼리지 않는다"고 밝힌 뒤 "그러나 무언가 일이 일어날 텐데, 그것은 4월 2일 관세라며 "중국이 지불하고, 다른 나라들이 지불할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우리는 세계 모든 나라, 친구와 적국으로 갈취당했다며 "나는 4월 2일을 미국 해방일로 부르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경제 관료들은 세계 각국 대미 관세율 및 비관세 장벽을 두루 감안해 책정할 상호관세를 4월 2일 날 발표할 것이라고 예고하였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